하나님 말씀 봅니다. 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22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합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화목하게 하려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지어져 받느니라.
안에서 함께 지어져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의 능력의 축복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라 여러분 믿으시고 이 말씀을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 보니까 나경호 장로님 들어오셨네요. 나 장로님 한국에서 비엔나로 오셨습니까?
네, 잘 봤습니다.
예, 환영합니다.
김종기 장로님 오셨습니까? 지금 어제 저한테 연락이 왔던데 오늘 오시지는 않으셨네요. 우리 김종기 장로님도 이제 한국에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전화가 왔는데 너무 또 우리 귀한 장로님들이 한 분 한 분 또 이렇게 오셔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 어제 이어서 어제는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 한 몸을 이루게 하였고 또 십자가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고 또 담을 허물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십자가로 통하여서 주시는 하나님의 세 가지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십자가는 그거 이상의 아주 깊이 있는 뜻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십자가는 관계를 회복하게 합니다. 관계성을 바꾸는 일을 십자가가 합니다. 첫째로 이 십자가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금 회복하게 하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고 또 특별히 교회라는 새로운 공동체를 통하여서 관계를 형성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일은 그냥 단지 우리를 구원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세계, 새로운 세상, 새로운 공동체를 만드는 그런 놀라운 결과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 이 에베소서를 통하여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단지 우리를 구원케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 특별히 에베소라는 이 공동체의 교회라는 것을 새롭게 창조하셔서 너희들로 하여금 새로운 교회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아라. 그렇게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오늘 십자가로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이 십자가는 율법의 시대를 종결하여서 은혜의 시대로 도래하게 했다. 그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15절 말씀을 보면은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폐한다 이 말은 율법을 버렸다라기보다는 율법을 구원의 조건으로 삼는 시대가 이제 끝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의 구별 기준은 혈통과 또한 제사나 또 절기를 지키는 예법에서 이제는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이 구원에 대한 구별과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구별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으로 혈통을 중시 여기고 또 관습과 율례와 법칙을 계속해서 지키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십자가의 그 은혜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하는 완전히 완전히 바뀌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저 바울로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자, 요한복음 한 말씀 봅니다. 요한복음 1장 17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율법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돌판을 통하여서 주시고 또 율법은 모세로 통하여서 여러 가지 제사법이나 여러 가지 규례를 주심으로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킴으로 하나님의 성민, 백성이 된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17절, 요한복음 1장 17절에 보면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말미암아 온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제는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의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신 그 사랑의 은혜와 또 주께서 주신 말씀의 진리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주신다 하는 것을 오늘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기준과 구원의 기준은 이제는 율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예수 그리스도로 통하여 나타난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인종이나 문화나 세대로 인하여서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그런 유행으로 인하여 교회는 절대로 세워질 수가 없고, 교회는 반드시 무엇으로만 세워지느냐 하면 십자가의 은혜로만 교회가 세워진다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인들이 모였다 해서 그게 한인교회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비엔나에 있는 한인들이 모여서 비엔나 한인교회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큰 착각입니다. 비엔나 한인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십자가의 은혜 위에 세워졌다라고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한 사람이 탄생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15절 보면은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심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둘로 두 사람이 한 새 사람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이 둘이라는 것은 뭐냐면 유대인 그리고 또 하나는 이방인, 이 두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을 한 사람으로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유대인이 좀 양보하고 또 이방인이 좀 양보해가지고 한 새로운 사람이 된다 하는 어떤 절충해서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완전히 새롭게 뒤바뀐 새로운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도 새로운 사람, 이방인도 새로운 사람. 그러면 이 새로운 사람의 이름은 뭘까요? 여러분 뭐겠습니까? 다시 한 번 더. 유대인도 이방인도 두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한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 한 사람이 되는 게 유대인도 좀 양보하고 또 이방인도 좀 양보해서 절충해서 만든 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유대인도 새로운 한 사람, 이방인도 새로운 한 사람이 되는데 이 새로운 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무슨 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
예?
그리스도인.
그렇지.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 그렇지. 그리스도인이 됐다. 그러니까 유대인도 그리스도인이 되고 이방인도 그리스도인이 되고 다 같이 아멘.
네.
오늘 여러분 <clears throat> 비엔나에 유학을 온 사람도 그리스도인이 되고 비엔나에 이민을 온 사람도 그리스도인이 되고 비엔나에 주재원으로 온 분도 그리스도인이 되고 비엔나에 학생으로 공부하러 오신 분도 비즈니스하러 오신 분도 또 공부를 하러 오신 분도 모든 분들이 다 뭐가 됐느냐면은 십자가로 인하여 그리스도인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요, 여러분 이민사회를 위하여 이민자들을 위한 모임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 새로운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새로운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외국인으로 살고 있지만은, 그죠? 외국인으로 살고 있지만 우리의 본국은 뭐냐면 우리가 외국인으로 살고 있잖아요. 그렇지만 우리의 본국은 사실은 한국이잖아요. 한국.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고 있는 삶이 사실은 영원한 삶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원래의 시민은 하늘나라의 시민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사는 삶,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의미는 화목으로 평화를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 평화가 수직적인 평화와 수평적인 평화가 이루어지는데, 이 평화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16절 말씀을 한번 봅니다. 시작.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아멘. 아멘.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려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고 하신다. 이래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는 한 가지 관계만 회복하지 않습니다. 이 십자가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에서 죄로 인하여서 저주받은 우리를 해결해 주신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예를 들면 유대인과 이방인과의 그런 아주 갈등들을 해소하게 하시고 평화와 창조를 가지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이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로 하나님과의 거리도 또 사람과의 장벽도 무너뜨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교회에서 참 재미있는 게 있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여기에 독어를 전혀 모르니까 이 독일 사람을 만나면 좀 부담스러워요. 또 만나서 막 이야기를 하면 좀 힘듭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독일어를 하시는 오스트리아인들이 우리 교회에 주일날 오잖아요. 주일날 오면 참 반가워요. 너무너무 그냥 나도 모르게 말도 잘 안 되는데 그냥 저 뭐 영어로 그냥 welcome 이렇게 하고 nice meet you 하고 God bless you 하고 이런 가장 기본적인 이야기만 하는데도 얼마나 얼마나 그 느낌이 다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우리 교회 안에서 주시는, 십자가 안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화평의 그런 능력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는 항상 십자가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십자가를 생각하면 죄로 인하여서 멀어졌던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 그 거리도, 사람과의 장벽, 사람과의 어색함도 이 십자가를 생각하면 모든 것을 무너뜨리게 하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 깊어진다는 것은 더 많이 십자가 사랑으로 사람들을 많이 사랑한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이 십자가의 귀하고 크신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우리 17절 18절 말씀 요약을 하겠습니다.
17절 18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오셔서 먼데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그들에게 평안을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게 하려 하심이라.
한
아멘.
그로 말미암아 아버지께로 나아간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여기 보면요, 제가 늘 강조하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자 예수님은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목적지인 하나님 아버지 품을 걸어갈 수 있는 길을 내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성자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길을 무엇으로 내느냐면 십자가로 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갈 수 있는 길을 내시고, 그리고 우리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우리 성령께서 걸어가게 하시는. 여러분, 우리 안에 함께 하신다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육체의 소욕, 육체의 욕심이 계속해서 역사하고 있지만 성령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함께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다른 길로 가지 않게 하시고 계속해서 십자가 내신 그 길, 천국으로 향하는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그 다음 성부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지금 가슴 넓게 그 넓은 품에 품어주시려고 지금도 기다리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성령 하나님 안에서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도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기도도 하고 예배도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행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존재 자체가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의 놀라운 걸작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랑하는 우리 비엔나 한인교회에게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정체성을 분명하게 해야겠다. 나는 옛 사람이 아니라 나는 종교에 의해서 종교 활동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비엔나에 사는 한인으로서 내가 비엔나 교회에 가서 참석해서 공동체의 일원이 아니라 나는 참으로 새롭게 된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동시에 그리스도인이시 성령이 함께하는 성령의 사람이다. 나는 새롭게 된 사람이다 하는 정체성을 확실하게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여러분들 관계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이 회복하는 놀라운 기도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아직까지도 서먹서먹하고 아직까지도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낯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여호와의 낯을 피하고 있는 혹시 여러분들이 계시면 오늘 이 시간 십자가의 그 은혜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품에 하나님의 얼굴을 여호와의 비춰주시는 그 광채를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과의 어려운 관계들, 좀 여러 가지 불편한 일들을 여러분 기도하면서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으로 용서하고 품고 축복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놀라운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관계 회복이 여러분 제일로 힘든 건데 이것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기적 중의 기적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놀라운 은혜 속에 여러분들 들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예배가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일 때마다 아침마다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가 이 드리는 예배가 성령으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찬양을 할 때도 성령으로, 또 말씀을 전하는 저도 성령님으로, 기도하는 여러분도 성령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래서 성령으로 믿음이 자라고 인격이 성장하고 또 바라보는 가치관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mentality로 정립이 되는 그러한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평화의 사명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평화, 화평, 화평이라고 말을 하기보다는 실질적으로 화평을 보여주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여러분 정말 문제없는 교회, 조용하고 화평이 넘치는 교회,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한 교회, 성도들의 사랑의 수고의 헌신과 나눔이 가득 찬 교회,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십자가로 한 새 사람을 만들어 그리스도인으로 우리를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찬양합니다. 우리 안에 아직까지 남아있는 율법적인 생각, 교만한 생각, 적대감, 또 남을 비판하고 비난하는 그러한 모든 일들을 하나님 우리에게서 멀어지게 하시고 오늘 성령의 놀라운 불로 이러한 마음들을 소멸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십자가로 인하여 우리 비엔나 한인 교회가 단지 이민사회에 있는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새로운 새로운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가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성령으로 인하여 하나 되게 한 것을 힘써 지키고 십자가로 통하여 나타난 귀하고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저희 교회가 지금까지 수많은 선교사님들을 도우면서 선교의 그런 중심이 되는 교회로 지금까지 우리 교회가 사역을 해왔다고 합니다. 하나님, 이 귀한 일을 이제 십자가의 그 사랑, 그 십자가의 그 본질로 더 풍성하게, 더 능력 있게, 더 본질적인 하나님의 사랑으로 잘 증거하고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비엔나 한인교회 귀한 공동체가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귀한 자녀들을 성령의 기름을 충만하게 부어주시사 오늘도 기도하는 것마다 우리 하나님의 보좌에 상달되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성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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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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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인도하심으로, 인도하심으로 우리가 기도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귀하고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 마이크를 켜시고 주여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7시에 마무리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7시까지 여러분 한 30분 정도 남았는데 우리 30분 정도 간절하게 여러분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우리 교회의 십자가의 사랑이 가득하게 하소서. 또 우리 가정에 또 내 안에 십자가의 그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라고 여러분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특별히 용서의 시간, 나눔의 시간, 헌신의 시간, 축복의 시간이 넘치게 하옵소서라고 여러분 이 시간에 간절하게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서 축복기도 많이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마이크를 켜시고 주여 하고 기도합니다.